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육 일 월요일 오전 오늘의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글로벌 시장은 현재 관세, 무역 협상, 통화정책 완화 등 여러 복합 요인이 맞물려 불확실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중국 등 주요국은 통화 완화 정책을 유지하면서도 관세 및 무역 분쟁으로 인한 경기 침체 우려를 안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이유 관세 부과 시한 연기 소식과 함께 무역 협상이 실질 단계로 진입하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이와 더불어 스마트폰 및 반도체 등 특정 산업이 관세 영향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시장에서는 삼성전자와 애플 관련주 등 주요 기업들이 관세 영향으로 하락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으며 건설, 홀딩스, 원전 관련주가 단기 테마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에서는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다우존스 지수 등 주요 지수가 관세 불확실성 속에서도 반등 모멘텀을 보이고 있으나 칠월 구 일 예정된 관세 협상 결과에 따라 단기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술주와 반도체 업종은 관세 부담에 민감하지만 엔비디아 실적 발표와 같은 긍정적 요인에 힘입어 반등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 애플 관련주는 스마트폰 관세 부과 우려로 진입을 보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국내 증시에서는 코스피와 코스닥이 외국인 투자자의 매수 세력과 대선 사전투표 등 내부 요인에 의해 지지를 받으려는 모습을 보이나 시가총액 상위 기업들의 부진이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변화와 특정 섹터에 대한 테마 투자 가능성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원전 관련주인 두산에너빌리티, 케이피에스, 한전기술은 단기적 테마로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으며 건설 및 홀딩스 관련주도 긍정적인 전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이 일만 달러에서 이십만 달러 사이의 박스권을 유지하며 비교적 안정세를 보이고 있으나 거시경제 불확실성과 규제 환경 변화에 따라 투자자들은 신중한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이러한 글로벌 및 국내 시장 동향을 바탕으로 미국 증시에서는 기술주와 반도체 관련주에 관심을 두되 관세 우려가 있는 애플 관련주는 진입을 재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원전, 건설 및 홀딩스 관련주를 단기 테마로 주목하면서 관세 협상 결과와 국내외 경기 지표에 따라 투자 타이밍을 신중하게 판단하는 전략이 요구됩니다. 암호화폐 투자에 있어서는 비트코인의 안정 구간 내에서 모니터링하며 확실한 기술적 신호가 나타날 때 단계적으로 포지션을 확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동시에 각 종목별로 오에서 십 퍼센트의 손절 라인을 설정하고 단기 변동성이 심해질 때는 현금 비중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유지하여 리스크를 관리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관세 협상 결과와 인플레이션 데이터, 연준의 금리 인상 발언 등 주요 변수에 따른 변동성이 예상되지만 중기적으로는 각국의 통화 완화 정책과 정책 변화에 따른 회복 국면이 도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의 분석을 통해 투자자 여러분께서는 글로벌 및 국내 시장의 복합 상황 속에서 신중하고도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전략을 모색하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은 에이아이가 작성한 것으로 투자 추천은 아니며 참고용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